자자자. 아 근데 이게 이상해. 알지엑스만 들잖아? 그러면은 그냥 뭔가 마음이 편해.
헉, 정말?
다른 랜드가 돌려줘.
그러면 이번 판은 꼭 알지엑스를 써야겠는걸?
언제 돌릴 건데. 인트로 딴 거 아니야. 이 밴달은 영원한 근본 일 tier 밴달 아닌가요? 아직 안 보여드렸는데요.
<laughs> 얼마나 억튜브를 하셨으면은
아 제가 알지엑스 좋아해가지고 많이 사골마냥 우려 먹었는데 뭐요?
우려먹다 못해서 뼈까지 씹어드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니 알지엑스 싫어하는 사람 있냐고. 그래서 어? 방구 나올라한다. 커세어 친구가 저격을 들어왔네요. <laughs> 잡혔네. 뭐야 이 새끼 다 찐했어. 무서운 놈이네 이거.
그 전에 빨리 잡혀버린다면?
Match found.
그 레, 그, 아, 왜 같은 팀이죠는 무슨 채팅이죠?
아, 레이나네.
아, 어, <laughs> 씨.
아.
와, 진짜 독하다 너 근데.
아니 잡히기 직전까지 쓱 봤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그래서 어, 포기했나 보다 했는데 이씨.
바로 다른 계정 들어와 있지.
Hello.
형 친창 확인해봐.
진짜 무섭다 무서워 너.
음.
Enemy
잠깐만 기다렸다 와. 와우! 뒤에 스위치, 뒤에 스위치, one better bender. One more, one more, one more. Nice, good job.
잡았어 잡았어.
아, 나 문도 한다 가만히 있었는데 얘 왜 나 찍고 쏘냐?
One enemy remaining.
아으! 벤달 줘줘, 벤달 줘줘, 벤달 줘줘.
제트님 진짜 트롤임?
Nice, 우리 팀 nice, 우리 팀 nice.
그렇 그저 쟤네 있나 본데? 쟤네 있나 본데? 어, 스위치.
Nice. 진새벽 보여주는 부분인가요? 슛 조심하세요.
One enemy remaining.
오! 아하. Nice try one tap.
오호호호호호.
이거지.
Nice 개뽀로.
뭐요?
아 새벽이랑 디온데 슈즈를 만난 게 아니고요. 슈즈가 악질로 저격을 했어요.
무슨 소리예요? 악질이 어떻게 이렇게 엔트리를 열심히 서줘요? 진짜 악질이 되어줘요?
설마 또 shotgun?
카메라 엔트리 오른쪽 지나가면 오!
Nice carry.
Here is P. Ah, yeah, yeah, okay. You, you O P? Save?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제트 공격 때 오퍼 들지? 이등 다리가?
와, 와 그냥 입 싹 닦는 거 봐라. 방금 전에 내가 일 등이었는데 기억 삭제시켜버렸네.
안 탔어 안 탔어.
그 오멘.
One enemy remaining.
Damn!
Long.
나이스.
아 삼등님 오퍼 내려주세요. 망원경 오퍼레이터 하실 거면 내려주세요. 아 저 tier 실버 투입니다.
어, 높으시네요. 저 아이언인데.
Thrifty.
자 이등의 권한으로 오퍼레이터를 들겠습니다.
Last round in
어, 안 돼요.
아니 이 등 오퍼레이터
왜요?
내리세요.
내리래매요.
왜요? 원래 오퍼레이터 감시자를 위한 총인 거 모르십니까?
그걸
오퍼
진짜 이 등님 진짜 이런
몰라도 잘하니까요.
야무지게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내로남불 씹질이시네요 그냥.
<laughs>
there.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오멘아 부숴줘 좀.
저 mid push 몰라요.
내려갔다. 배트님 어디 가셨나요?
연막샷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뚜비 뚜비.
사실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긴 해요.
아, 이등님! 오퍼 좀 내리라고요! 아니 저기요, 레이나님 왜 저를 더 강하게 안 말리셨어요?
아, 저기요 이등님.
죄송하지만 삼등님은 저에게 말 걸지 말아주세요.
이번 라운드 끝나고 봅시다.
이등님.
<laughs>
이등님 빨리. 음.
아유 뭐야, 지금 내리갈고 마시는 건가요?
아이 조졌다. 아니 뺏긴 건데.
아, 우리 거구나.
Last player standing.
스위치.
What the fuck?
Thrifty.
아, 쏘!
해봤어요.
아, 왜 다 죽으시는 거예요? 이등님, 삼등님 진짜 줄뻗다 맞으실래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요? 아니 일등님 다른 거 모르겠고 밤길 조심하세요 진짜.
근데 이번 라운드를 또 이긴다.
피스톨 carry해놨더니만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이 시간부터 관짝 문 닫고 들어갈 때까지 밤에 집 밖에 나올 생각하지.
아마 배 투, 쓰리, 쓰리, 쓰리 뛰온다.
이러고 또 안 들어와?
안 들을 수도 있어. 에이치 오 왜 칼을 들고 peeking을 나갔어?
미쳐버리겠네.
어, 코앞에 썼다. 머리 위 조심. 아니면 그 음.
Give me those back.
다 있나 이러면?
Spike planted.
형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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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One enemy remaining.
Last 설대 설대.
Nice.
오!
좋았다? 어떻게 했어? 좋았어.
캐리.
야야야, 마이크 가까이 대지 마, 삼등.
소바 죽겠는데?
One building, one mid. Oh, oh man, one mid.
Stay down.
Oh man, one mid. Carry short, carry short.
Spike down A.
A short이거든 하나.
One enemy remaining.
Nice.
Last aiming.
Last A main인가?
Nice. 와, 야, 나 방금 wall shot 맞았어.
음, no problem.
어! 나 신분 상승!
야, 삼등아 잘하자.
아, 네네, 형. 아, 죄송합니다. 씨발 뜨거 봐. 이길 마음이 없는데 그냥?
<laughs>
Nice, 지지. 아, 자, carry해주기 힘드네.
하지만 여기선 진짜 실력 그래프. 어.
그래, carry해주기 힘들다 했잖아.
음. 벌레주세요. 저격하게.
아니 그냥 삼 인큐를 합시다.
들어와 그냥.
상대팀 가는 게 꿈이었는데.
이게 더 잡. 안 되겠다. 야, 너 나가.
<laughs>
덤벼. 안 되겠다 너. 너, 너 후드려 찹찹 해줄게. 안 되겠다 너.
진짜 개패줘야겠다.
아, 첫 판부터 carry해버리니까 이게 큰일 났네. 오늘 잘 풀리는 날인가?
김칫국 니은.
제가 한국인인데 그럼 김칫국을 마시지 미소 된장국을 마실 순 없잖아요.
마셔버리죠.
호로라! One, two, 그르르 칵칵 다시 뺑뺑 그르르 칵칵 퇴퇴 칵 투.
냄새나요. 호라라!
하다?
One enemy remaining.
호!
나 밴달 먹을래. 아, 너무 멀어요.
Reloading.
나는 가디언 쓰는데 오멘을 사줘야 되는 이게 부모의 마음인가?
아,
I know exactly where trigger. Cage trigger found. Put down.
버렸다.
Where is everyone hiding?
Nice!
나이스.
오! <coughs> 레이나즈 게이밍.
Last player standing.
아다리가 그냥 미쳐봐.
뭐야, 저기 뒤로 탔어?
하나 사이트다 지금. 어.
One enemy remaining.
Nice. 뒤치기라는데. Nice.
Tripwire destroyed.
One enemy remaining.
Nice.
Attackers win.